어, 지프 레니게이드를 했지만 시트로엥을 해줬네요. 다 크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여기 코나드 장을 보려고 합니다.
끝냈다.
우리 뭐 사야 되지? 일단 물?
과일을 좀 많이 먹어야 돼. 저희가 한 세 달 만에 만났거든요. 둘 다 살이 쪘어요.
아 같은 거 없어요?
맥도날드와 스타벅스
맥도날드 가서 아 하나 먹자.
햄버거 세트 두 개를 어쩌다가 시켰어요.
<laughs> 아니, 원래 목말라서 들어왔는데 햄버거, 햄버거 세트 시키게 됐어.
아만 사러 왔다가 버거 세트 두 개로. 여기도 케첩 안 주나? 아, 오스트리아는 감자튀김. 감자튀김 시켰을 때 케첩 안 줘서 따로 사야 되거든요.
케찹 하나에 얼마 주고 파나?
영 점 오 유로? 칠 유로? 영 점 오 유로?
그거 하나에 천 원씩 받는다고?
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.
와, 나쁜 놈들.
나 치킨 먹어. 케첩 사와.
네.
맛이 없다.
케찹을 받아왔습니다. 이거 my selection. 오.
우와.
굉장히 보이는데?
뭐 소고기가 들어있는데?
맛있어 보여. 이거 먹어봐.
되게 음식점에서 주문하는 그런 수제버거 같은 느낌이에요. 어우, 짜.
어? 먹었어. 그래서 케찹을 안 주나 봐.
모든 게 짜. 버거랑 먹으라고? 아이스 에스프레소요. <laughs> 아이스, 아이스가 들어간 메뉴가 이거 하나 딱 있어가지고 아이스 커피라고 되어 있어서.
아니, 그래도 차가운 커피가 있는 게 어디야.
<laughs>
<laughs> 어때?
음, 쎄.
아마 확, 확 깨는 맛?
카페인이.
오우. 아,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?
그래?
안 센데? 다시 또 나폴리로 가려고 합니다. 나폴리에서 가장 유명한 피자집에 왔어요. 저희가 받은 번호가 십 번인데, 뭐 아직 육십칠 번이죠. 즉 구십구까지 돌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자리 기다리다가 아이스크림집 보고 갑자기 들어왔어.
가기로 했던 피자집이 줄이 너무 길기 때문에.
지금 팔십오 번이에요.
어, 왜 이렇게 빨라? 뭐 어쨌든 여기 잠깐 있다가 여기서 잠깐 피자 에피타이저로 먹고 그 다음에 먹으러 갈 겁니다. 드디어 피자가 나왔습니다. 이게 뭐였지?
레지나.
레지나. 레지나를 내가 어디서 들어봤지? 레지나 뜻이 뭐야?
우리 피자, 피자. 레지나 피자.
아, 레지나스 피자. 여보, 그 보스톤?
미국에서, 맞아.
아, 그거구나.
우리 집 앞에 있고 여기저기 되게 많았어.
음. 근데 그래도 우리나라 비하면 싸다.
콜라랑 프로슈토랑 치즈랑 엄청 싸지.
우리나라 요, 그 뭐야, 부자 피자 가서 이거 하나씩 한 이만, 어, 이만 얼마 아니야?
이만 몇천 원 막 이러고. 근데 루꼴라가 훨씬 작아.
이거보다 작아, 그리고.
치즈도 이만큼 안 올려.
맞아, 맞아.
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오케이.
우리나라에서 이탈리아 피자로 가장 유명한 데가 사실 부자 피자잖아요. 가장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르네요.
아, 그 정도야?
일단 올라가는 프로슈토랑 치즈랑 루꼴라의 양이 달라요. 진짜 잔뜩 잔뜩 올라가 있고.
아, 번호를 불러서 왔습니다. 사실 약간 배부른데, 그래도 먹을 건 먹어야죠. 인테리어가 아주 밝아요. 새로 지은 것 같아요. 이탈리아 도착해서 벌써 세 번째 피자. <laughs> 이런 앞에서도 워낙 맛있게 먹어서. 아, 그래도 이게 코사카 마게리타.
저희는 피자는 나왔지만 포크와 나이프는 나오지 않고.
그리고 여기 평 중에 약간은 그 차별을 한다는 약간 평이 있긴 했는데,
근데 그러기에는 피자를 너무 맛있게 빨리 줘가지고 옆자리 아저씨들은 피자를 받지 못했거든요.
어, 빨리 줬는데 왜 못 받는지 모르겠어. 와가지고 콜라만 마시다 갔어.
그리고 미안하다고 하면서 나갔어.
어, thank you. 뭐 하루 종일 바빠서 힘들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뭐 그렇다 칩니다.
피자가 맛있으면 용서나 될 것 같은데요.
네.
근데 피자 너무 크고 이걸 어떻게 일 인 일 판을 먹는다는 건지. 아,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하다. 진짜 피자 그 자체. 약간 여기가 훨씬 맛있는데?
진짜로?
훨씬.
그렇다고 합니다. 삼 대 피자집 중에 하나는 바로 좀 전에 먹었던 그곳이었다는 거.
여기는 덜 짭짤하고 근데 맛이 없진 않아요. 근데 이것만 먹었으면 나폴리가 되게 아쉬울 것 같아요.
그래.
여기 먹어봐.
오케이, 오케이.
먹어도 엄청.
오늘 어땠어요?
배가 불렀어요. 오늘 하루 종일 진짜 한 오천 칼로리 먹은 것 같아요. 토할 때까지 먹었어요.
네, 그래서 먹은 건 먹은 거고.
여러분, 나폴리는 오지 마세요. 오지 말고, 이게 나폴리 그래도 꼭 와보고 싶다. 나폴리 저희 많이 듣잖아요. 그러면 로마에서 뭐 다른 지역을 넘어갈 때 잠깐 들려서 피자 잠깐 한 번 먹고 가시면 됩니다. 저기가 동영상을 무서워서 못 찍었어요.
무서운 형들이 많아가지고
수아가 정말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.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아서. 여기 저희 동남아 아니고요. 거의 진짜 동남아 같죠. 유럽 안 갔고 길거리가 이래요. 앉아서 옷 팔고 있어.
살짝 좀 깜짝 놀라긴 했어요. 저희 그래도 이제 저희 둘 다 대도시는 다 여행을 해봐가지고 이번에는 둘 다 안 가본 나폴리랑 소도시를 가려고 하는데 지금 도시 나폴리가 약간 생각보다 어쨌든 근데 더, 어, 거리가 너무 더러워.
너무 놀라워가지고 음, 너무 더럽고 좀 올려주세요.
담배꽁초가 너무 많아.
다 사람들이 일 박을 안 하시, 안 하더라고요. 찾아보니까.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치고 빠지는 거에는 다 이유가 있다.
그래도 우리 이 주 동안 여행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뭐 첫 도시의 인상은 뭐 기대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맞아. 맞아.
그래도 또 남은 여행자가 많기 때문에.
맞아. 맞아. 그래서 지금 일단 내일 포지타노 쪽으로 이동을 하고, 거기는 워낙 또 거기도 예쁘다고 하니까 거기 좀 봐보고 그 이후에 다시 일정을 변경을 하던지 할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
오늘의 여행 일기는 여기까지. 안녕.
안녕.